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KK 잉코TV의 잉코입니다. 자, 여러분, 핸드폰, 네, 푸사 있잖아, 푸사 만드는 거. 그게 내 계정이어야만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푸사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오늘은 크리에이터 헬퍼라는 곳에서 푸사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저도 좀, 자, 이거 썸네일을 만들 수 있고 채널 아트 만들 수 있고 프로필 이미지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카트라의 현재 유튜브, 크리에이터 헬퍼, 유튜브, 오류, 홍보 채널, 자유 홍보, 자유 제 홍보를 한번 하겠습니다. 홍보를 하면 약간 할 수 있겠죠? 다이노 실패 영상 구독 기자 글쓰기 저렇게 하면 돼요. 제목은 KK 인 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. 자, 알림 설정 눌러 주세요. 눌러주세요. KK 빠 이 안녕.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.
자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나가졌네. 잘 들어갈게요. 그리고 썸네일 만드는 거예요. 썸네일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저는 이게 마음에 드네요. 한번 해볼게요. 제목 KK 인 코, 그 다음에 소제목 구독 좋아요.
나는 떡잎 마을의 푸른 바다에 살다 왔다.
저장해볼게요.
펭귄한테 물어보는 게 더 이상하지 않냐?
자, 저장됐대요. 자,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채널 아트 제작 해보겠습니다. 채널 아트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게 조금 많아요. 크리스탈 KK 인 코 하고 구독 좋아요. 이렇게 하면 저장을 이렇게 되면 저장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저장이 완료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프로필 이미지 제작 있습니다. 저는 이거 한번 해보죠. KK 인 코 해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 좋아요 이렇게 해서 좋아요. 저장을 하면
이제 썼구나. 차 수리하는 동안 도망을 쳐서.
그냥 저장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카트라이더 한글 유튜브 개발자가 운영하는 유튜브입니다. 편집자일 뿐 영상 속의 주인공은 개발자가 아닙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 라고 되어 있네요. 가겠습니다. 편집자래요. 이렇게
가장 위대한 가문 전쟁.
주주가 인어공주로 변신했어요. 샤워룸에서 헤어컬러를 바꾸고 거울을 돌려.
황제! 예! 황제, 황제! 간다! 간다!
나 시끄러. 이거 크리에이터 헬퍼가 뭔지 한번 볼게요. 크리에이터 헬퍼 무료 버전입니다. 유료가 지금 이거는 아무것도 살 수 없대요. 그 다음에 개발자와 같은 디자인팀에 소속하는 분의 채널입니다. 그렇습니다. 그러면 자, N A N E E F R I I M 이라는 분입니다.
낑낑대지 말고 똑똑하게. 깊은 산속 맑은 샘, 발도 맑은 생수.
자, 그 다음에 저장 오래 오버레이 오류 해결법입니다. 자, 이거 홍보 채널이 또 있네요. No, no, 아, no. BJ.
많네요, 생각보다. 이걸 쓰시는 분이 많다는 소리겠죠? 그다음에 자유공부 아까 했었죠? 크리에이터나 페이스북. 이거는 자, 이렇게 이거 하나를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 자, 이렇게 해서 KK 인구 이렇게 뜨고요. 여기에서 축소 이렇게 더 넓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한 이 정도만 할게요. 자르기 해주시고 뭐 아무것도 할 게 없으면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. 뭔지 모르겠는데 해주면 해도 됩니다. 다운 저장하는 거 저장이 됐습니다. 한번
오늘은 지난번 주제였던 많이 보완된 귀신 순회편을
자, 그럼 여러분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K K K K bye bye bye.